그다음에 이제 대안설계 인허가 책임 및 비용 부담 확약서가 있는데, 이 내용은 뭐냐면 그 이제 고-, 저 조합에서 지금 제시하고 있는 그 입찰, 입찰에 들어, 입, 그 설계도서, 설계서에 이제 시공사가 대안 설계를 하는 경우에 그 통상적으로는 이 대안 설계 비용은 그 대안을 제시하는 시공사가 부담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대안 설계 인허가, 그러니까 기존의 사업계획 승인을 만약에 받은 그 설계도서가 있다면 대안 설계를 해서 다시 변경 승인을 해, 받아야 되는데, 요에 대한 인허가에 대한 비용, 아, 인허가에 대한 부담을 시공사가 져라라고 이제 규제, 기재되어 있는 건데, 이런 경우가 이제 이, 이런 도급제 방식에서는 없습니다. 이게 이제 도급, 도급제, 그러니까 이런 그 공사도급 계약에, 그러니까 재건축 재개발 사업에서 공사도급 계약에는 지분제 방식과 지분제 방식이 있고 도급제 방식이 있는데, 이제 쉽게 도급제, 도급제 방식은 쉽게 말해서 시공자는 건물 지어주고 그 조합은 공사대금 지급하고 이걸로 끝인 사업 방식을 도급제 방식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도급제 방식을 채택하고 있는 방배 칠 구역 이 조합에서 어 이런 그 인허가, 인허가에 따른 리스크를 이제 시공자한테 부담을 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또 그 건설사 이제 법무팀 입장에서는 이 리스크를 과연 우리가 지는 게 맞느냐. 그래서 이제 허들로 차, 입찰 참여에 대한 허들로 좀 작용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아, 또 하나가 지금 보시다시피 그 최근에 모 현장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그 애초에 그 조합에서는 마찬가지로 이제 대안 설계에 대한 인허가 책임과 그 비용 부담에 대해서 시, 대안을 제시, 대안 설계를 제시하는 시공자가 부담하는, 부담한다라는 취지로 입찰 지침을 작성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현장에서는 이제 일 군 대형 건설사 두 군데서 그, 그 경쟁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한 군데가 그냥 입찰을 포기했어요. 이 지금 이런 리스크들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어, 한 군, 그러니까 남아, 나, 남, 남아 있는 요, 어, A사라고 하겠습니다. A사가 수의계약으로, 그러니까 무경쟁으로 요 그 시공자 선정이 되는 그 되고 말았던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 이 시공자 선-, 수의계약으로 시공자 선정 절차에 이제 돌입한 요, 이 A사가 제안서를 이제 다시 작성을 하면서 제안서에 그 대안설계 인허가 책임 및 비용 부담에 대해서는 조합이 부담하는 걸로 제안을 바꿨고, 그게 이제 결과적으로 최종적으로 그렇게 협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애초에는 애초에 두 군데, 최소 두 군데 이상의 그 경쟁, 아, 저, 저 시공사들이 경쟁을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었던 구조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요런 허들장, 허들 규정으로 인해서 한 군데가 입찰을 포기를 하고 한 군데가 그냥 수의계약으로 시공사 선정이 되는 그런 일이 벌-, 발생한 거죠. 그 문제는 뭐냐면 지금 이러, 이와 같이 그 소위 말하는 일군 대형 건설사들이 들어오기 힘들, 그러니까 입찰에 참여하기 힘든, 어, 힘든 구조를 만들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이제 무경쟁 또는 경쟁이 약한 그런 이제 그 시공자 선정 절차가 되, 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어, 조합원들한테 그 부담이 전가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지금 이제, 이제 그 나름 그러니까 좀 생각이 깊으신 분들은 이 지금 조합의, 조합에서 제시하는 또는 조합이 추진하는 그런 이 차 지침들을 그냥 무비판적으로 아 빨리 사업 가야지라는 생각만으로 받아들이는 것만큼 위험한 게 없어요. 진짜 그 공사도급계약도 시공자 선정이 됐다고 하더라도 공사도급계약 체결하는데도 한참 하세월 걸리는 게 그 실제 일어난 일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뭐 저도 이제 조합원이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마음을 잘 알거든요. 빨리 이 사업이, 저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 기다렸습니다. 그 <laughs> 이십이 년 기다려서. 근데 어 그러니까 그렇게 이 뭐랄까요? 엄청 그 사업 지연이 되는 것들만 보다 보니까 무조건 찬성표를 던지게 되어 있거든요, 사람 마음이. 근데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내 부담이다. 내 부담이 상당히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뭐 분담금의 규모가 물론 그, 그 받으시는 평형에 따라서 다 다르시겠지만 어마어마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지금과 같이 시공비가 그 좀 많이 오른, 많이 오른 상태에서는 저 어마어마하게 오를 수 있어서 그 지금, 그러니까 지금과 같이 철저하게 따져보시는 게 맞습니다. 이제 많이 이제 보이기 시작했고, 심지어 이제 건설사들이 조합을 공격하는 사태까지 요새는 보이, 그 이천, 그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과연 우리가 다른 구역과 다르게, 다른 구역과 다르게 이렇게 각종 인허가 비용, 그러니까 대안설계 비용을, 어, 대안, 대안설계 인허가 비용 및 그에 따른 그 책임을 어, 통상은 도급제 방식에선 조합에서 지는데 시공사한테 부담하는 내용으로 우리가 추진을 했을 때 과연 이 내가 원, 그러니까 조합원들이 원하시는 그 시공사들이 들어올 것이냐, 그 문제인 겁니다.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게 통상적으로는 도급제 방식에서는 이런 조항이 없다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최근에 이런 조항을 둔 입찰 지침서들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말씀드렸던 요 사례가 그랬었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요 사례도 이 대안설계 인허가 비용, 인허가 책임에 대해서는 결과적으로는 조합에 다시 넘어갔거든요.
수의계약으로 넘어갔고 수의계약 단계에서 결국은 다시 변경돼서 조합으로 넘어갔다. 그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허용한 사례는 사실상 없는 거예요, 도급제 방식에서는?
제가 아는 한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데다가 그 예를 들면 이제 뭐 도급순위 뭐 한 십 위권 밖 또는 뭐 이십 위권 밖께서는 감당, 감안할 수, 그러니까 이거 이런 리스크를 감안하고서라도 들어올 요인이 있어요. 왜냐하면 방배 칠 구역같이 핵심 요지에 어, 우리, 우리 이름을, 우리 브랜드를 내세운 아파트가 들어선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그, 그 저 시공사의 최고위급들도 야, 그 리스크 감안할 수 있어 라고 판단을 쓸 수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대형 건설사 일 군, 일 군 건설사들은 그런 의사결정이 쉽지가 않습니다. 수지심의 단계에서부터 엄청난 공격을 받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